신기하게도 글로벌에서 저희한테 유리한 그런 흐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 내부적으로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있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쓰리빌리언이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인 3C넷하고 3Ask 두 가지를 좀 더 자세하게 여쭤봤는데, 이제 요 기술을 활용해서 실제 서비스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나 이제 의료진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서비스가 흘러가게 되나요?
저희 검사가 일반적인 이제 기존의 유전자 검사랑 플로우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유전자 검사는 또 뭐랑 비슷하냐고 하면 엑스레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의사가 판단하기에 이 환자분은 지금 엑스레이를 찍어가지고 진단을 하는 거가 좋을 것 같다라고 하면 거기 이제 영상의학과로 돌리게 되잖아요. 그거랑 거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가 와서 이 사람은 쓰리빌리언 유전자 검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오더를 저희 쪽으로 주게 되고, 오더를 주게 되면은 간호사분들이 혈액을 채취한다던가, 저희는 이제 샘플들은 여러 가지 종류가 가능하거든요. 혈액도 가능하고 구강상피세포도 가능하고, 해외 병원들 같은 경우에는 혈액 자체가 오는 거 어려우나 혈액을 이제 DBS card라 그래가지고 dried blood spot, 그냥 뭐 종이에다가 떨어뜨려가지고 말린 상태로 이제 오는 경우도 있고, 여튼 이제 그런 식으로 검체가 수집 타액도 됩니다.
네. 타액도 되나요? 네.
검체로 이제 수집을 하시면은 그거랑 그다음에 검사 이제 신청서랑 해서 저희 쪽으로 보내 오더를 하는 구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쪽으로 검체가 넘어오면은 저희 이제 여기 있는 랩에서 sequencing이 되고, 네.
저기 있네요. 네. 그러니까 sequencing을 해서 보내는 건 아니고 검체를 보내서 sequencing은 쓰리빌리언 내부에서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sequencing이 되고 그다음에 인공지능 모델이 해석을 하고 최종적으로 임상 유전의학자들이 최종 컨펌을 하고 결과가 나가게 됩니다.
그 임상 유전학자 분들은 내부에 계세요? 아니면
네, 내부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10명 이제 넘어가는 팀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다 의사들인가요? 아니면
의사도 있고 대부분은 이제 유전학 전공하신 이제 생명과학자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 엄밀히 말하면 진단까지는 아니고 의사가 아니니까 진단 확진까지는 내리기는 안 될 것 같고 권고를 해주는 정도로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검사 보고서가 이제 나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환자의 원인 유전 변이가 발견됐으면 원인 유전 변이가 찍혀 있는 검사 결과 보고서가 나가게 되고요. 진단에 준하는 변이가 발견되지 않았으면 하위에 있는 변이들도 같이 이제 제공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병원을 통해서 이제 의사가 오더를 내게 되는 식인데, 일단은 가격은 얼마예요?
엑솜 기반의 검사는 1000불로 되어 있고요. 예, 한국 기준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한국 기준으로는 엑솜 기반의 검사가 이제 90만 원, 그 다음에 지놈 기반의 검사가 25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Whole exome 기반이 90만 원, whole genome 기반이 250만 원.
네. 네.
Sequencing 포함인 거죠?
네.
오, 네. Sequencing 포함이면 되게 싼 것 같은데.
해외 기준으로 보면은 저희가 가격이 이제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글로벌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NovaSeq으로 하시나요? 뭘로 하세요? Sequencing은?
일루미나의 이제 최신 sequencer가 이제 NovaSeq X인데 저희가 NovaSeq X를 기반으로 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그 돈은 보험 커버가 되나요? 환자 본인이 내나요? 어떻게 되나요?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보험 커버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해외에서 보면은 미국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CLIA lab이기 때문에 저희 검사를 오더를 하고 병원에서 이제 보험 청구를 하면 보험 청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보험사들 중에서 해주는 데가 있을 것도 같고.
네, 민간 보험사도 지금 한 60% 정도는 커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혹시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도 커버가 되고 있나요?
네, 메디케어 메디케이드가 먼저 이제 보험 커버를 하게 되고 CPT 코드가 이제 잡혀 있거든요.
아, 네.
그 코드가 잡혀 있는 가격이 꽤 비싸요. 건당 한 4,000불 정도 잡혀 있고 실질적으로 reimburse 해주는 정도는 미국에서는 한 exome 기반은 2,000 지금 한 800불 정도 평균적으로 보험 커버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환자 본인 부담금이 미국에서는 얼마나 되는 거예요?
보험 플랜 어떤 거 갖고 있냐에 따라서 다 다르긴 할 텐데 보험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럼 환자가 이제 병원 가서 자꾸 진단도 안 내려지고 너무 답답하면 그 의사 선생님한테 저 3빌리언에 검체 보내고 싶어요 하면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이제 식으로도 가능하게 되죠.
네. 되게 현실적인 질문인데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실제 내가 희귀질환인 것 같아가지고 쓰리빌리언 서비스 이용해보고 싶다. 그러면 한국에 있는 분들이면 그러니까 어느 병원 가도 되는 건가요? 아니면 특정 병원에 가야, 큰 병원 가야 되나요? 어떤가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건 연구 결과로도 나와 있는데 한국에서 이제 그래도 이제 희귀질환에 대한 전문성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이제 상급 종합병원에 계시고 있어가지고 상급 종합병원으로 가셔가지고 이 진단을 try를 해보시는 거가 이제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잘 알고 계시는 이제 큰 병원들 가시면 뭐 저희 혹은 저희뿐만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거 인허가가 필요한 서비스가 아닌가 하는 질문도 있을 텐데 어떤가요?
네. 한국에는 이제 이게 의료기기도 아니고 유전자 검사는 그냥 유전자 검사 별도로 이제 이게 생명윤리안전법 산하에서 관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 기관으로 신고가 되고 이제 검사를 의사에 의뢰를 하는 경우에는 진단 목적 유전자 검사를 이제 제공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구조로 이제 되어 있는 거고요.
네.
글로벌에서도 비슷합니다. 글로벌에서 이제 미국, 대표적으로 미국을 보면은 CLIA lab의 인증이 있으면은 미국 국민을 대상으로 진단 목적의 유전자 검사를 제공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CLIA 인증을 받은 회사이기 때문에 CLIA 인증을 받은 회사들은 CPT 코드가 잡혀 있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종목에 대해서 보험 수가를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상대적으로 그런 부분들은 좀 FDA 허가를 받아야 되는 이제 다른 이제 의료기기나 이런 거에 비하면 어떻게 보면 수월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사실 이게 수월하다고 하는 건 시장 진입이 쉽다는 얘기이고 또 어떻게 보면 경쟁사들도 시장 진입이 쉽다고도 볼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이게 경쟁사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환자 입장에서 내가 희귀질환이 의심되는데 이런 서비스, 그러니까 이런 쓰리빌리언과 같은 서비스를 이용해보고 싶다 하면 이제 쓰리빌리언 이외의 선택지가 있나요?
어떻게 보면은 크게 성장한 회사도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제 대표적인 회사를 꼽으면 미국에서 그 GeneDx라는 회사, GeneDx라는 회사가 가장 이제 미국에서 잘하고 있는 회사고 글로벌에서도 제일 크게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진디엑스가 거의 똑같은 목적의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나요?
네, GeneDx도 원래는 이제 패널 중심의 회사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exome하고 지놈 기반의 검사를 오히려 이제 포커스를 하면서 이쪽으로만 집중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eneDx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지금 매년 한 2배 정도씩 성장하고 있을 정도로 결국은 이 시장이 이제 exome과 지놈 기반의 유전자 검사 시장으로 빠르게 이제 재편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진디엑스 대비해서 쓰리빌리언이 더 나은 점이 어떤 거 있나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재분석이거든요. 희귀질환 환자분들이 진단 try를 하면은 어쨌든 50% 이상은 최초로 진단을 받지는 못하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진단을 못 받는 50% 환자는 그냥 진단 못 받고 땡 이렇게 되면은 그냥 돈만 쓰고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재분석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아까 이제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희귀질환 유전질병이 한 8,000개 정도 되는데 아직 이게 끝난 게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매년 200에서 300개 정도의 계속 새로운 유전질병이 계속 새로 발굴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 달 전에 내가 진단 시도했는데 진단이 안 됐는데 한 달 이후에 내가 가진 질병이 이제서야 define이 됐다고 하면 오늘 진단하면 진단이 되는 거거든요.
네.
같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진단이 안 된 경우에 계속 이제 재분석이라는 게 계속 돌아가는데 똑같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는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질병도 계속 새로 define 된 것들이 또 그 진단 대상으로 들어오고 그러면 그런 데이터가 업데이트된 거 한도 안에서 계속 재분석이 매일매일 돌아가고요.
환자가 요청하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게 원래 재분석은 미국에서 보험수가로도 이미 잡혀 있는데 그냥 한 번 재분석이 진단검사하는 비용하고 거의 동일한 가격에 책정이 돼 있어요.
예.
근데 저희는 이제 요거를 무료로 제공드립니다. 환자가 진단될 때까지 재분석은 그냥 무료로 돌아가고 있는 거고 어느 순간에 진단에 준하는 변이가 발견이 됐다라고 하면 그거를 저희가 무료로 reporting 드립니다.
네. 네. 근데 그거 하면 아까 수가가 있다고 하셨으니까 재분석이 쓰리빌리언 입장에서는 추가 수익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죠. 미국 시장에서 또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예를 들면 비용을 좀 더 수익화하는 구조로 만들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 그런데 현재 기본적으로 저희가 진행하는 방식은 어쨌든 진단 try를 하신 분이 진단될 때까지는 계속 이제 무료로 저희가 이걸 제공해 드린다는 거를 기치로 내걸고 있어요.
네. 끝까지 책임진다.
네.
네. 그런 게 실제로 이제 환자들한테도 어필되고 있나요?
그거가 잘 어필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안 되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분석은 돌아가는데 그 사이에 뭔가 저희가 alert를 드리는 건 없잖아요. 환자분들에게든 physician 분들한테든.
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최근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매월 월간 이제 재분석 리포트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전달이 되는 구조로. 그렇게 하면 아, 내 진단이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이 회사에서는 계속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주고 있구나 느끼게 그렇게 저희가 이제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네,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환자 입장에서 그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되게 환자 입장에서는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했을 때는 확실히 이제 저희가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어서 이런 거를 중심으로 해서 환자분들이 진단될 때까지 이제 그런 책임지는 회사로 쓰리빌리언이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브랜딩을 계속 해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네. 결국 이게 진단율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아까 우리 그 3C넷과 3에스크 기술 얘기할 때에도 기술 자체의 정확성이나 진단율만 하더라도 진디엑스보다 훨씬 낫지 않나요?
네. 네. 진디엑스가 따로 저희처럼 이렇게 뭐 publish를 한 경우는 별로 없어가지고.
외부 검증을 한 적이 별로 없군요.
네. 네. 경진대회 나오지도 않고.
그 뭘 맡기는 거예요, 거기는?
그래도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오래 한 회사고 20년 이상 한 회사고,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뭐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들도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내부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는 세팅이 돼서 잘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인비테 같은 곳들도 예전에 인터뷰 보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네. 인비테도 있었고 센토진도 있었고. 근데 인비테는 매출이 한 7천억, 8천억 할 때 이 희귀질환에 대한 거는 한 2, 300억밖에 안 됐거든요.
네. 거기 뭐 워낙 이것저것 다 하는 회사에서 유전자 관련해가지고.
네, 네, 종합백화점. 네.
네.
그래서 희귀질환 진단으로는 크게 포커스를 안 하는 회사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독일의 센토진 같은 회사는 이제 희귀질환 진단에 이제 많이 포커스를 했는데 그 회사도 이제 2006년에 스타트를 해서 chromosome microarray부터 이제 시작한 회사였거든요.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센토진도 레거시가 너무 많았고 저희는 이제 exome genome으로 포커스를 해서 변이 해석 기술에 이제 포커스를 하는 회사로 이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distraction이 너무 좀 많지 않았나, 회사의 사업 성장에.
네.
그래서 최근엔 거기도 또 그렇게 뭐 좋은 모습 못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인비테와 센토진이 어떻게 보면 글로벌에서 경쟁력을 좀 잃어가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저희는 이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가 글로벌에서 경쟁에서 보면 오히려 저희한테 좀 좋은 상황으로 전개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두 회사가 좀 빠지는 부분들이 오히려 저희가 이제 거기서 점유율을 높여가는 구조로 그렇게 지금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디엑스도 그렇고 센토진은 처음 듣는데, 센토진 그런 거 한 20년 됐다고 하시면, 그러니까 NGS도 없을 때 시작한 회사이고, 인공지능도 지금의 뭐 딥러닝 같은 게 나온 게 뭐 한 2013년, 14년 정도니까 완전히 예전 기술로 시작해가지고 그만큼 레거시가 더 많이 쌓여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회사 DNA를 한 번에 바꾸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만큼 쓰리빌리언의 기회가 더 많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신기하게도 글로벌에서 저희한테 유리한 그런 흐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 내부적으로 우주의 기운이 모이고 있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우주의 기운을 모아가지고 <laughs> 그 사업적인 성과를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사실 정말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최근 몇 년 동안에 되게 매출 등등 해서 폭발적인 성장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